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신앙의 장애물을 넘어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50여 년 전쯤 영국 해협을 헤엄쳐서 왕복한 수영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플로렌스 채드윅이라는 선수였는데 해협을 건너면서 그녀는 16시간 동안 연속해서 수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짙은 안개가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안개를 헤치고 사력을 다해 나아갔지만 결국 점점 힘이 떨어지는 것을 느꼈고 안타깝게도 기권을 하고 따라오던 구조선에 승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배로 해변에 도달하고 보니 안개 때문에 안 보였던 도착 지점이 자신이 포기한 지점으로부터 불과 500m밖에 되지 않았던 거예요. 이 실패 후에 그녀는 기자들과 인터뷰에서 매우 흥미로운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실패한 이유는 추위 때문도 아니었고 피곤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안개 때문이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안개로 인해 제가 목표를 볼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목표 지점을 볼 수 있었다면 저는 어떻게 해서든 도착했을 것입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안개는 장애물이었죠. 그 장애물을 극복하지 못함으로 그것이 곧 실패의 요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에도 우리의 신앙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있어요. 그 장애물은 우리의 신앙의 목표를 안 보이게 하고 목표가 보이지 않으면 우리의 방향과 동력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의로운 왕이었지만 그의 신앙에 두 가지 장애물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호사밧은 그 장애물을 넘어서지 못하고 결국 그 문제들이, 그 장애물이 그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여호사밧 신앙의 두 가지 장애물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여호사밧의 신앙의 장애물 첫 번째는 산당이었어요. 산당. 산당을 제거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32절 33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33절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여호사밧 왕의 그 행적의 평가가 기록되어 있어요. 본문의 시작은 그랬어요. 그가 아버지 아사, 선한 왕이었죠. 아버지 아사의 그 길을 행하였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무엇만은 제거하지 못했다고요? 산당은 제거하지 못했대요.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돌아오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역대하 17장 6절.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에 대한 기록인데요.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오늘 본문과 좀 상충되는 말씀 같아요. 여호사밧이 분명히 산당을 제거했다라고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이 잘못된 건가요? 그게 아닙니다. 여호사밧이 처음에 산당을 제거하라고 명하였고 제거한 것 사실이었어요. 그러나 그 지속성이 없었다는 거예요. 완전하고 철저하게 산당을 다 제거하지 못하고 산당을 남겨두었다는 겁니다. 여호사밧에게 이 산당은 신앙의 장애물이었어요. 여러분, 장애물이 앞에 있는데 그 장애물을 완전히 넘어서지 못하면, 내가 넘다가 말면 결국에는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그런 거예요. 완전히 넘어서지 못했어요. 시도는 했는데 결국 산당을 완전히 철거하지 못하고 남겨둔 것이 결국 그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산당은 원래 가나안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던 곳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한 후에 우상을 파괴하고 그 산당은 그냥 남겨두고 하나님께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결국 남겨진 산당들에서 이방적, 종교적 그 행위들이 유다 백성들에게 스며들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고 크신 은혜를 입은 여호사밧이었지만 백성 가운데 오랫동안 뿌리 박혀 있는 그 산당을 근절하기가 쉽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나 쉽지 않았어도 그 장애물은 반드시 제거했어야 했습니다. 우리 안에도 여호사밧의 이 산당처럼 잘못 굳어진 신앙의 장애물이 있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파괴하고 산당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어요. 우상들을 파괴했고 그 장소를 활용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니 괜찮은 것 아니냐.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산당은 그 주위에 뿌리 박혀 있는 우상을 섬기던 풍습과 흔적들이 남아있는 곳이었어요. 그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 악영향을 준 겁니다. 우리 신앙도 완전하게 제거하지 못하는 산당을 가지고 있다면 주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을 갖기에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로 했는데 나의 어떤 부분은 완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남겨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느 교회에 참 열심히 봉사하는 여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집사님에게 한 가지 큰 고민이 있었어요. 그것은 주방에서 그렇게 봉사하고 교회 섬기는 일은 너무 즐겁고 행복한데 주방에서 같이 봉사하는 다른 한 집사님이랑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봉사하는 거는 기쁘고 즐거운데 그 집사님 만나기는 싫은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니까. 그래서 그 집사님과 함께 교회를 하는 게 고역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봉사한다면 마치 산당을 남겨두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산당은 무엇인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 자아를 온전히 깨뜨리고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는 주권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뿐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장애물은 곳곳에 있을 수 있어요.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될 수도 있어요. 명예가 될 수도 있고 나의 자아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다른 건 다 포기할 수 있어도, 다른 건 다 내가 포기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어도 돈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명예는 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자녀 문제는 좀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그것들이 바로 신앙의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돈을 벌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녀를 사랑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 물질도 주님의 것이고 내 자녀도 주님의 것입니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죠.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의 거지 맞습니까? 예수 믿었으면 나의 주인도 주님이시요. 내가 가진 재능, 은사, 건강, 물질, 내 자녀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에요. 그러한 고백과 그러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의 모습이 없다면, 그런 것들을 남겨두었다면 여호사밧의 산당과도 같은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장애물 무엇이든 간에 제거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모든 잘못된 신앙의 산당들은 내 마음속에 다 제하여 버리고 믿음으로 그 신앙의 장애물을 넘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사밧은 악인과의 관계를 끊어야 되었어요. 35절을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아하시야가 누구의 아들입니까, 여러분? 아합 왕의 아들이에요. 그 악한 왕 중에서도 악명 높은 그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도 자기 아버지와 똑같이 악을 행하는 왕이었어요. 사실 여호사밧이 한번 실패했던 것, 누구와 동맹 맺고 실패했어요? 아합 왕과 동맹 맺고 실패했잖아요. 그런데 그의 아들인 아하시야와도 또 교제하는 거예요. 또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왜 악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자들과 교제합니까? 그게 관계의 문제를 만들었어요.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로 완전히 물들였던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도 그에 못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아합과 아하시야 동맹을 맺고, 물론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고 전쟁은 종식되었지만 그로 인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죄악이 남유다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어요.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악인들과의 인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있어요. 저희 부모님 세대, 아버지들, 특별히 사람 좋아해서 보증도 서주고 사람 믿고 투자했다가 사기당하는 일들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잘못된 그런 관계를 통해서 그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얼마나 큰 피해를 보게 됩니까? 잘못된 인간관계는 개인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도 큰 어려움을 겪게 해요. 여호사밧 왕이 악인과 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라 나라와 백성들까지 어려움을 당하게 한 거예요. 영적으로 무너지게 만든 겁니다.
여호사밧은 아합과 연합 때문에 길르앗 라못에서 생명의 위협에 빠지기도 하였고 연합군의 침공을 당하기도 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아하시야와 연합을 통해서 나라의 재정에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주위의 관계 속에 이런 악한 관계가 혹시 있습니까? 악한 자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지만 그들과 무언가를 함께하고 그들과 무언가를 교제하면서 어떠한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은 그거는 하나님이 원치 않은 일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복음만 전하세요. 악인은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지금 여호사밧이 아하시야와 그렇게 친밀한 관계를 가지면서 나라가 얼마나 힘들어지고 큰 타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36절, 37절을 보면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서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와 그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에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을 파하시리이다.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이 말씀이 무슨 내용이냐면 이 여호사밧과 아하시야가 서로 연합을 해서 무엇을 하냐면 배를 만듭니다. 배를. 한마디로 무역선을 만들어요. 큰 무역선을 만들어서 다시스로 가려고 해요. 어떠한 무역을 하려는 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모르겠지만 그들이 이 배를 함께 만들어서 어떤 부를 창출하려고 나라의 재정에 큰 도움을 좀 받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아하시야와 연합해서 함께하는 일을 기뻐하시지 않았고 이 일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인 욕심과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 배가 결국 어떻게 되냐면 파괴돼요. 부서집니다. 그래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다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배가 부서진 원인이 무엇일까요? 정확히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요나서에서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항로에서 큰 폭풍을 맞아서 어떻게 해요? 배가 침몰할 뻔했죠. 그래서 추측하건대 다시스로 가는 그 바다에서 폭풍을 만났거나 그 파도를 만나서 배가 부서졌을 걸로 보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그런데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흥미롭게도 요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다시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났고, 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배를 만들어서 다시스로 가려던 그 두 왕도 결국 배가 부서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려고 하면 그 끝은 결국 패망, 실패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악인과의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악한 길에 들어서거나 그런 일을 우리가 했다면 반드시 그 끝은 좋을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계획과 목적을 이루려고만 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그 길을 여시겠습니까? 그것을 기뻐하시겠습니까? 악인과의 관계, 분명히 우리 신앙의 장애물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분명히 끊어내야 될 관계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신앙의 어떤 장애를 갖고 오는 관계가 있다면 끊어내는 것도 믿음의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친구 중에 맨날 술 먹자고 하고 쾌락을 즐기자고 자꾸 연락하는 친구가 있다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 친구와 어떻게 계속 관계를 가질 수가 있겠어요? 물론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포용해야겠지만 그렇다고 그 친구와 같이 술 먹고 쾌락을 즐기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여호사밧 왕은 다윗의 길을 따르고자 했던 왕이지만 그의 신앙의 두 가지 장애물을 넘어서지 못했어요. 산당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고 악인과의 관계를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그 나라와 백성들은 큰 어려움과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연어 아시죠? 연어? 연어는요, 알을 낳을 때가 되면 자신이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가는 본능, 회귀 본능이 있습니다. 연어는 자신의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거친 물살을 헤치면서 상류로 상류로 올라가야 돼요. 높은 경사도 이겨내야 됩니다. 그런데 연어의 여정 가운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이 있어요. 이 여정이 얼마나 긴 여정이냐면 하루에 보통 연어가 15km 정도를 가는데 일반적으로 3달 이상 걸려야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15km씩 3달 동안 헤엄쳐 가는 거예요.
때로는 가는 길에 폭포가 있기도 합니다. 물살을 타고 힘차게 뛰어오르며 폭포를 올라가요. 통상적으로 연어의 점프력이요, 3m 정도 된답니다. 3m. 그런데 높이에 따라서 15m 이상까지도 점프를 한대요. 그렇게 높고 험한 폭포를 만나면 연어는 자신이 평소에 뛰는 것보다 더 높이 뛰어서 그 폭포를 뛰어넘어서 자신이 태어난 곳까지 간다고 합니다. 연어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신앙의 원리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떠한 신앙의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설령 우리가 도저히 뛰어넘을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장애물이라 할지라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뛰어넘는 능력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뛰어넘으셔야 돼요. 그 장애물을 못 뛰어넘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신앙의 목적지로 갈 수가 없어요. 신앙의 장애물이 높을수록 우리는 더욱 기도해야 되고 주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의 장애물을 뛰어넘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하나님, 나의 능력이 되시고 힘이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그 장애물을 뛰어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